톡파원 이십오 시가 시청자들의 호응에 힘입어 육 회 연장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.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는 당초 육 부작 파일럿 예능 프로그램으로 기획됐었습니다. 하지만 톡파원들이 전해온 생생한 해외 소식과 전현무, 김숙, 양세찬, 이찬원 등의 네 엠씨의 활약, 그리고 비정상회담 멤버들의 케미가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으며 총 십이 회 방송이 결정됐다고 합니다. 톡파원 이십오 시는 코로나십구로 변화된 세계 랜드마크의 모습, 코로나십구 방역 정책, 각국의 문화적 배경을 반영한 부동산 정책과 거주 문화, 그리고 세계 속의 K컬처 등 랜선 여행을 바탕으로 한 컨텐츠를 다루며 시청자들에게 완벽한 대리만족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 이십삼 일 방송에서는 스튜디오로 전달된 세 개의 과자를 언박싱하고 이중 비티에스의 알엠 과자를 두고 벌이는 엠씨들의 쟁탈전, 그리고 이탈리아와 프랑스 톡파원이 만나 함께 프랑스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예고되어 있습니다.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보다 더 아름다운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.